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삼성제약입니다. 삼성제약. 제가 이거 11월 13일날 읽어드리고 오래간만에 읽어드리네요. 11월 13일날 읽어드리면서 일봉상 하락 목표치 3778원, 3780원이라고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 근처 와서 이제 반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반등의 폭이 좀 컸었죠. 컸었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젠백스랑 비슷하게 관련된 주식이기 때문에 핫하니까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수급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주간 수급 보시게 되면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고 기간은 거의 똥똥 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수급면에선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가 제일 관심사잖아요. 그러면 삼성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추세선이 이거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갔고, 추세대를 그리면 이제 그때랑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 구간이 저항대다. 추세대 상단이니까 요 구간이 저항대고, 요거 이제 마저 이렇게 하나 더 올리면 이쪽으로 하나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종목은 전고점 돌파보다는 그러니까 이쪽 라인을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요 정도 라인 4,500원에서 한 600원 사이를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 4,500원에서 4,600원, 600원의 지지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매수 관점으로 생각을 하자. 물론 지금 당장 뭐 젠바이오 쪽에서 이슈가 됐으니까 이것도 이제 비슷한 그 업종에 있으니까 이제 덩달아 오른 건데, 그 부분도 생각하셔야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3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현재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요. 추세대 자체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면 하나 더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대가 나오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라인. 그러니까 요 구간대. 그러니까 얘가 이제 미끄러졌을 때 이쪽 라인대를 한번 보시고, 이쪽 라인대에서 이제 양봉이 떠서 강하게 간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그렇지 않고 이쪽 라인대에서 만약에 무너진다 그러면 지지저항 라인을 잡으셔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쪽 구간대가 지지저항 구간대가 되거든요. 만약에 무너진다면, 그러니까 그 4,500원에서 4,600원대가 무너진다면 4,200원에서 4,100원 사이가 지지저항대가 되지 않을까. 요거 그냥 4,100원이라고 해놓겠습니다. 요 구간대가 지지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쪽 라인대가 무너진다면 4,500원에서 4,600원 라인대가 무너진다면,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 목표치 잡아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5,890원까지 N자형 목표치는 잡을 수 있다. 5,890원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오는 금액대가 이쪽에서 올라간 금액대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현재 저가를 지켜준다면, 그러니까 금요일날 저가를 지켜준다면 이렇게 올라가는 5,670원 라인대가 하나 있네요. 5,670원. 5,670원. 예, 요 두 가지의 목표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세대랑 이런 거랑 했을 때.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추세선이 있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이 추세선은 베꼈어요. 이탈을 했어요. 이렇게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데 이 각도가 급한 추세선은 베꼈어요. 그러면 이 한 번 더 붙으러 올라가려고 할지 아니면은 시장 상황을 보면서 이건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이 추세선까지 붙으러 갈지 아니면은 그냥 밑으로 한번 눌림목을 줄지, 요거를 결정해야 되니까 그거는 이제 시장 상황 보면서 잘 판단하시고, 지지저항 라인은 일봉상으로 5,500원에서 5,600원, 그 다음에 고기를 이탈했을 시 4,100원에서 4,200원 정도 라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